9월 23일 화요일 아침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10가지 품종을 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요, 서반단엽이고요. 자, 2번은 서반입니다. 화려하죠? 자, 3번은 황화몽환이 되겠고요. 자, 4번은 아주 단단하고 화려한 산반녹호, 입변의 산반녹호가 되겠고요. 자, 5번도 아주 좋은 엽성을 지니고 있는 황복륜입니다. 자, 6번은 주구마 천자가 되겠습니다. 자, 7번은 만물상이고요. 자, 8번은 아가씨가 되겠습니다. 자, 9번은 태황무지촉이 되겠고요. 마지막 10번은 입변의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10가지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도 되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은 서반단엽입니다. 자, 직리 산채한 난초요. 이제 산채 출발이고요. 아주 단단한 육질입니다. 아주 단단하게 되어 있고요. 자, 모촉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조금 서반이 이렇게 호 형식으로 이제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아주 괜찮은 그런 난초인 것 같습니다. 이 밭자리 난초들이요, 굉장히 고가에 이제 거래가 됐었고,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이렇게 가져온 건데요. 물론 이제 라사는 없는 민단엽이지만 아주 이렇게 단단한 육질과 전형적인 단엽의 형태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서반 무늬가 녹호 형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자, 지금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 화면상으로는. 그리고 한번 키워볼 만한 품종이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약간 검지만 뭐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별 큰 배양에는 지장이 없을 듯 하고요. 자, 이렇게 이제 맨 뒷장 이렇게 이제 한 장이 있고요. 요것도 입장 3장, 4장째 지금 쏙장이 올라오고 있죠. 자, 멋진 서반단엽입니다. 자, 길이는 8cm에 폭이 1cm 가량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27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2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아주 화려한 서반입니다. 자, 모촉도요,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고요. 자, 전진촉도 정말 두 촉이 나왔는데 화려하게 이렇게 색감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엽성도 단단하게 좋고요. 반 입엽성의 이런 아주 괜찮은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고 꽃도 기대할 만합니다. 자, 모촉이요, 무려 6장이 넘습니다. 입장수가 그렇게 되는데 이제 요거는 조금 꺾여 버렸어요. 한 장이. 자, 그리고 이제 두 촉의 신화들이 아주 훌륭하게 잘 나왔죠. 입장이 6장이고요. 자, 요 놈도 5장인가요? 요렇게 해서 아주 훌륭하게, 요 놈도 6장이네요. 자, 요 잎까지 합하면 그래서 6장, 6장 되는 그런 신화를 올렸어요. 아주 모습은 화려합니다. 자, 뒤로는요, 종자는 제가 떼서 남겼고요. 자, 요렇게 화려한 모습의 서반입니다. 자, 아주 화려하죠? 이렇게 색상도 아주 좋고 꽃도 기대할 만하고 엽으로도 한번 전시회에 출품할 만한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고요. 뿌리도 뭐 깨끗하게 좋습니다. 뭐 요 정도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죠. 자, 멋진 서반인데요. 길이는 17cm에 폭이 7mm가량 되는 세촉짜리 화려한 서반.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3번은 황화 몽환입니다. 자, 몽환요. 몽환은 아주 그 화형이 좋고 극황의 화색에 화근이 거의 없는 진짜 아주 깔끔한 황화입니다. 자, 요놈은 성남의 김홍식 회장님께서 명명한 5가지 황화 중에 하나이고요. 본인께서는 이제 이게 5가지 황화 중에서 가장 우위에 놓였다라고 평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황화입니다. 잘만 피워서 전국대회 나가도 충분히 본선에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몽환이지요. 자, 누구나 한 번쯤은 키워보고 싶어하는 그런 멋진 종자입니다. 자, 요놈은요, 입장이 5장, 뭐 5장 반, 요놈까지 넣으면 6장이 되는 그런 작황이 아주 좋은 몽환이고요. 자, 요렇고, 전진에 전진 두 촉인데, 자, 뿌리가 요렇게 좀 감습니다. 자, 근데 이제 살균 살충은 제가 충분하게 했고요. 자, 요런 생강들은 또 점들은 또 살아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멋진 몽환의 모습인데, 자, 몇 촉, 이게 전부 자기 좋았어요. 얼마 안 있으면 개화주로 곧 갈 수 있는 그런 상태의 몽환입니다. 자, 좋죠? 입장 5장, 5장, 뭐 이런 식으로 요거까지 넣으면 6장.
이런 멋진 몽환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만 조금 더 좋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요. 자, 길이는 20cm에 폭은 9mm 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몽환 두 촉의 가격은 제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환이었습니다. 4번은 입변의 산반녹호입니다. 아주 단단한 육질을 지녔고요. 거의 단엽에 가까운 단단한 육질을 지녔습니다. 자, 그래서 모촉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잎끝이 좀 잘리고 그런 상태인데, 작황은 상당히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고요. 원래 촉이 이제 조금 약하게 나왔습니다. 폭이 조금 좁아졌죠. 그래도 잎장수는요, 4장에 요거까지 넣으면 5장까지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이렇게 한 촉에서 쏘다 보니까 조금 약해졌는데 무늬만큼은 굉장히 화려하게 나왔습니다. 정말 화려하고요. 단단한 육질의 짤막한 잎, 모촉을 보면 또 굉장히 폭이 그렇게 좁지도 않습니다. 자, 그런 상태. 소멸도 안 되죠. 무늬 그 산반호 모습 그대로 보이십니까? 이 무늬는 이제 황색은 아닙니다. 황색은 아니고 유백 정도의 무늬색을 지니고 있고요. 소멸이 안 되는 이런 모습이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몇 촉 받아놓으면 굉장히 화려할 것 같고요. 황산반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렇게 화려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이 우리 한국 춘란 산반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녹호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갔죠. 이렇게. 자, 이런 모습의 멋진 입변성의 그런 산반 녹호가 되겠습니다. 자, 뿌리도 뭐 요렇습니다. 괜찮죠? 요 정도이면 괜찮아 보이고요. 상당히 뭐 단엽이라고 억지로 우겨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입변 산반 녹호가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11cm의 폭이 6mm 정도 됩니다. 자, 모촉은 폭이 훨씬 넓습니다. 8에서 9mm까지 나오겠죠. 자, 요런 입변 산반 녹호 가격은 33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33만원입니다. 5번은 아주 그 엽성이 좋은 황복륜입니다. 자, 이 황복륜은요, 아주 좋은 가격에 전진촉을 팔고 이제 뒷대를 이렇게 남겨놓았어요. 자, 뒷대를 이렇게 남겨놓았는데, 요 놈이 한 촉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세력 좋게 한 촉을 더 쏘았습니다. 자, 요런 상태인 게지요. 약간의 영복륜 형태로 나왔어요. 이렇게 가을이 되면서 황복륜으로 색이 들어오는, 자, 그런 멋진 복륜입니다. 엽성이요, 그러니까 이제 입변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잎끝 마무리가 굉장히 좋죠. 자, 요런 상태의 황복륜입니다. 정말 좋은 복륜으로 보여지고요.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한 분만 요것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요렇게 아주 좋죠. 색상 좋죠. 요렇게 이제 가을이 되면서 익어갑니다. 색상이. 자, 잎장도요. 둘, 여섯, 일곱 장이었어요. 6장짜리 신화를 쏘아 올렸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괜찮아요? 아주 좋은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자, 아주 엽성이 좋았어요. 상당히 키워볼 만한 그런 모습에 육질도 단단합니다. 자, 그런 멋진 황복륜이에요. 자, 길이는 17cm 정도 되고요. 폭은 10mm 정도 되네요. 가격은 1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정말 예쁜 복륜입니다. 6번은 주금화 천자입니다. 자, 천자는요, 아주 대륜의 꽃이고 주홍의 색상이 아주 좋고 가운데 한 줄의 화근이 좌우 상하의 균형을 잘 잡아주는 멋진 천자입니다. 잘 키워놓으면 거의 원판에 가까운 그런 주홍화를 피우게 되고요. 정말 제가 처음 천자꽃을 보고 반해서 거의 그냥 그 자리에서 그대로 난초를 계약을 해버린 적도 있는 그런 멋진 꽃입니다. 자, 실물을 보면 정말 아름다운 꽃이고요. 이 주금화 중에서도 상위 레벨에 속하는 그런 멋진 천자입니다. 자, 예전에는 정말 고가였어요. 그랬었는데 요즘은 참 이 꽃값이 상당히 많이 착해졌죠. 자, 그런데 자, 요놈은요, 촉수는 모두 6촉이지만 정상촉은 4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 이제 3촉 정도는 원래 촉이죠. 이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3촉이 이제 원래 촉인 것 같고요. 그래도 전진촉들이 많아서 세력받기 좋을 것 같고, 저 한 촉은 이제 약간 이제 가을 신화다 보니까 조금 밑달린, 이모작 신화라서 좀 밑달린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뭐 하여튼, 뭐 자기 꽤 괜찮은 그런, 천자의 모습입니다. 자, 요 정도이면요, 금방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세력이고요. 잎장수도 뭐, 5장씩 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되니까, 키는 좀 작지만 나름대로 세력을 갖춘 그런 천자의 모습이라 곧 개화조가 될 것입니다. 자, 요놈은요, 길이는 14cm 정도 되고요. 전진 기준입니다. 뒤쪽은 큽니다. <laughs> 뒤쪽은 많이 커요. 네, 이렇게 큰데, 전진 기준으로 14cm에 폭이 7mm 정도. 자, 그렇게 나오는 천자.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천자의 가격 10만원입니다. 멋진 천자입니다.
7번은 만물상입니다. 자, 만물상은 이제 무늬가 발전하면 금계산반이 되고 꽃도 아주 화려한 산반화를 피운다고 합니다. 자, 이 정말 우수한 품종이고요. 아주 저 금계로 터진 놈은 고가의 난초입니다. 자, 그래서 아직은 요 놈이 이 무늬가 금계로 발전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완전 무지는 아닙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요. 자, 요 무늬를 한번 살펴보시죠. 자, 무늬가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발전하려고 하고 있죠. 자, 무늬가 제법 들어 있죠. 요 입에도 또 요게도 무늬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촉을 억수로 기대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자, 뒤촉은 무늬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세력상으로 벌브가 커서요. 앞으로 이 세력을 충분히 도와줄 것 같고, 전진촉에서 무늬가 이렇게 나와졌기 때문에 다음 촉이 기대가 되고, 뿌리도 원래 상당히 부실했습니다만은 전진촉에서 이렇게 새 뿌리가 세 가닥이 아주 예쁘게 잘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키워볼 만한 그런 품종이 되겠고요. 한번 가져가셔서 금계로 한번 터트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놈이 금계로 터지면 상당히 괜찮죠. 자, 그런 만물상입니다. 아직도 여전한 인기고요. 무지도 상당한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렇게 금계로 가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천상이나 바로 이런 만물상 같은 품종들을 잘 길러 놓으시면 아주 좋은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난초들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요 놈은요, 전진 기준으로요, 길이가 11cm 정도 되고 폭이 7mm 됩니다. 입장은 4장인데 뭐 여기 살짝 요렇게 검은 점이 이렇게 하나 탁 있습니다. 5개 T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모총은 키가 크고 자기 좋았었어요. 24cm 가량 되는데요. 자, 어쨌거나 전진신의 무늬가 요래 먹으면서 앞 장래가 아주 밝은 그런 만물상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만물상의 가격 15만원이 되겠습니다. 정말 멋진 아가씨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8번인데요. 아주 시원하게 빠져있는 그런 멋진 이런 아가씨입니다. 자, 아가씨는 뭐 우리나라에서 여배품대에서 대통령상을 비롯해서 가장 많은 대상을 수상한 그런 여배품이지요. 자, 아주 여성적인 그런 면모를 많이 풍기는데요. 자, 이런 지금 주어진 상품은요, 거의 뭐 여성적이라기보다는 기상이 거의 뭐 남성적이라고 해야 할 만큼 웅장하게 그렇게 나온 모습입니다. 다만 지금 모촉이요, 이제 이렇게 잎에 약간의 요런 흠이 있습니다. 요 정도. 이제 또 요 입장은 이제 상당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요 세 장의 잎에 약간 요렇게, 요런 거는 이제 약간 요렇게 있고요. 자, 여기도 약간 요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요 잎은 이제 제법 많이 이제 요렇게 있습니다. 이 끝으로. 자, 그런데 뭐 전부 다 진정이 된 상태고요. 이제 코리스를 발란 자국도 있죠. 자, 있는데 전진촉이 완전히 이제 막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입장이 모두 5장인데요. 아주 시원하게 쭉 빠져나왔습니다. 좋죠. 자, 뿌리도 아주 깔끔하고요. 자, 요거는 이제 녹태가 끼어서 그렇습니다. 이끼가 좀 낀 모습이라서 그렇고요. 노출이 되어 있었던가 봅니다. 뒤에 백벌브 하나 달려 있고요. 뿌리 깔끔합니다. 자, 요런 멋진 옥의 티, 요놈만 빼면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아가씨의 모습이고, 제가 이제 이 아가씨를 대상받은 아가씨들이 이제 이런 형태를 지니고 있죠. 자, 키도 쭉 빠졌고요. 자, 이렇게 광폭이고, 이런 훌륭한 작을 나타내는 그런, 요런 게요. 요런 촉이 한 7, 8촉 있으면 이제 대상에 접근을 하는 거죠. 자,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이렇게 큰 데서 큰 놈이 나오는 법입니다. 작은 데서 작은 것이 나오고 큰 데서 큰 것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가씨도 특별하고 특출한 이런 아가씨를 한번 키워보고자 보자마자 제가 아주 반해버린 그런 그 아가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장이고요. 전진촉은 5장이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이 이런 거는 1.1cm까지 갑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아가씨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아가씨입니다. 자, 요 아가씨의 가격은 180만원입니다. 자, 안 아깝습니다. 아주 멋진 아가씨입니다. 9번은 단엽중투 태황 무지촉입니다. 자, 태황은 우리나라 최고의 누가 뭐래도 단엽 중투가 되겠죠. 자, 그런 누가 뭐래도 뭐 부정할 수 없는 그런 멋진 단엽 중투이고요. 그냥 잎만 보더라도 이런 단엽이 정말 예쁘죠. 자, 그런 예쁘고요. 이제 무늬까지 있다면 정말 이제 최고의 난초가 되는 그런 것인데요. 자, 요놈은 요렇습니다. 이제 약간의 반성들은 다 이 무지촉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무지촉에서 선이 꺼져 나와서 이제 예전에는요, 여기에 이제 선이 이렇게 <laughs> 꺼져 나와 버리면 그냥 로또 맞은 거하고 똑같았어요. 요즘은 이제 이렇게 조금 난초갑들이 상당히 이제 착해지는 바람에 이제 조금 기대감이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요. 그래도 이 태왕무지촉들은 간혹 중투를 많이 쏘아 올립니다. 자, 그런 실제 모습들을 제가 상당히 많이 봐왔고요. 실제 구경하러 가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자, 요런 촉은요, 원래 25년 촉입니다. 제가 두 촉을 아주 고가에 구입을 했어요. 요렇게 전진촉을 요렇게 분리를 해낸 거고요. 두 촉은 다시 이제 심어 놓았습니다. 자, 그런 상태의 태왕 무지촉입니다. 자, 요렇게 눈도 아주 건실하게 여기 하나 붙어 있고요. 뭐 뿌리는 약간 이렇게 검은 뜻이 보이지만 아주 깔끔하고 건강한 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줄이라도 하나 그어 나오면 난리가 납니다. 자, 그런 멋진 태왕의 모습이고요. 잎장은 4장입니다. 자, 뿌리는 요렇고요. 여러분요, 길이가 11cm에 폭이 8mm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48만원이 되겠습니다. 아주 또 태왕무지의 가격은 아주 또 빵빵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많이 주고 샀는데, 자, 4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0번은 입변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입변 산반중투인데요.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주 단단한 육질이에요. 입변, 거의 단엽에 가까운 육질의 그런 입변에 이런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오시는 분들이 일경구화라고 착각할 만큼 아주 엽성이 좋고요. 정말 좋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꽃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좋습니다. 아주 단단한 육질이고요. 그리고 이제 한 촉 원래 올린 데서 이제 이렇게 한 촉이 더 나오고 이렇게 있네요. 자, 뿌리는 깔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모촉은 이렇게 뭐 점도 있고 잘리기도 하고 해서 나이가 상당히 있는 촉입니다. 자, 그런 촉이었어요. 거기에도 무늬가 이렇게 있었죠. 소멸 안 됩니다. 자, 무늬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원래 촉 무늬 보이시죠? 이제 이런 모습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정말 잎끝이 잘 녹아있고, 그냥 잎변이라도 상당한 가치를 지닐 것 같은데 이렇게 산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한번 키워볼 만하고요. 꽃도 뭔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잎장이 4장이고요. 원래 모촉은 이제 잘린 잎 2장이고요. 이제 이렇게 가을 신화가 이렇게 하나 붙어 나오고 있었어요. 아주 촉수는 금방 늘 것 같은데 내년 봄에 요 놈은 따로 떼서 키워도 충분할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뿌리가 깨끗하고 좋죠. 자, 요런 아주 입변에 거의 단엽에 가깝습니다. 그런 산반중투입니다. 자, 길이는 10cm 정도 되고요. 폭은 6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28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28만원입니다.
이렇게 화요일 아침에 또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우리 한국 출란을 하면서 여러가지 현재 이렇게 즐길 거리들이 많은 그런 난초들로 나름대로는 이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요즘 이제 분갈이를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분갈이 하면서 나오는 그 분주된 촉들 또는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판매내기도 하고, 또 이제 분갈이 하시는 분들 집에 가서 이제 또 괜찮은 품종들을 또 가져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판매해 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분갈이는 이제 우리가 분내 환경을 다시 바꿔주고요. 또 때로는 분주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밑눈을 미리 따줌으로써 밑달림을 방지를 하고, 또 미리 점검을 해서 이제 소독하고 해서 병을 미리 예방을 하는 어떤 그런 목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가 1년 농사를 좌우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하셔서 내년 농사를 대비를 해 줄 수 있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즘 난초 가격이 상당히 착해지고 있고, 또 가을이 되면서 좀 많은 그런 종자목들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기회에 좋은 품종들 좀 준비를 해 두셨어요. 한국 출란을 하는 묘미를 좀 느껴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앞으로 이제 전시회가 계속 이루어질 텐데, 많은 구경 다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판매전도 많이 다니시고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지였습니다.